시즌 초반 LG 트윈스의 수아레스 선수가 대단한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. 초반 분위기로만 놓고 봤을 때 닥터 K는 바로 이 선수가 되는 것이 아니냐 하는 전망이 상당히 좀 높은데요. 특히 올 시즌 초반에 특히 시범 경기부터 좋은 활약을 이어갔던 한화 이글스의 카펜터 선수 역시 좌투수기 때문에 이 두 선수의 선발 맞대결이 굉장히 어떤 결과를 나올지 궁금했습니다. 그런데 거기서 이제 수아레스 선수가 판정승을 거뒀죠. 그렇다고 뭐 카펜터 선수가 못 던진 경기도 아니었는데 수아레스 선수와 카펜터 선수의 그 당시 맞대결 지난 23일 경기인데요. 좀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한데요. 아니었니?
오른손 타자가 정말 싫어하는 투구폼이에요.
예.
그러니까 멀리서 돌아 들어오는 변화구를 던질 수 있는 그런 각도의 투수고, 그렇다면 또 왼손 타자들은 아, 이 투수의 공 치려면 좀 겁이 나겠다. 이 두 가지 장점이 있는 거거든요. 오른손은 너무 멀어서 못 치고 왼손 타자는 너무 가까워서 못 치고, 그런 두 가지의 그 장점을 가지고 있고, 특히나 이제 수아레스 선수는 팔스윙이 굉장히 빠르거든요.
예.
사실은 그 수아레스 선수처럼 던지는 투수들이 있었어요. 금민철 선수도 저런 스타일인데 팔꿈치가 나와서 던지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한 번에 같이 팔이 넘어오는 그런 스타일인데, 대부분 저런 스타일의 투수들이 팔스윙이 빠르진 않고, 그리고 이제 포심도 약간 커터식인데 수아레스 선수는 그 부분은 커터식이 아니라 그냥 포심으로 빠르게 들어오고 변화구가 상당히 밖에서 돌아 들어오기 때문에 카펜터 선수나 수아레스 선수 이 두 선수의 그 변화구는 정말 그 타자 입장에서 한번 쉬게 돼요. 아, 볼이구나 하고 쉬게 되는데 그게 꺾여 들어오니까 타자들이 한 번에 스윙을 힘있게 돌리지 못하는 그런 장점들을 굉장히 크게 갖고 있죠.
예. 이순철 의원께서도 그 이튿날 동일 매치업 중계 방송 때문에 또 모니터를 하셨을 텐데, 예.
네네.
어떻게 보셨어요?
수아레스 선수 처음에 보고 그러니까 겨울에 취재를 갔을 때 이야기를 했을 때는 그냥 흘려 지나 보냈어요.
예.
보지를 못하고 또 투구하는 모습을 못 봤으니까요. 그런데 연습 경기 투구하는 모습을 보고 아, 저 선수는 수준이 좀 다르다. 우리 리그에서 하다 보면 20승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런데 두산전에서 갑자기 안 좋았었어요, 수아레스 선수가.
예.
근데 한화전은 또 원래의 모습을 또 보여주더라고요. 근데 타이밍 맞추기 되게 까다롭게 던지고요. 또 이 변화구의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제구력이 되기 때문에 수아레스 선수 당분간 수아레스 선수가 정상적인 컨디션으로 마운드에서 투구를 한다고 한다면 이 타이밍 맞추기가 굉장히 힘들어질 것 같아요.
예.
상대 타자들이.
지금 현재까지는 KBO리그 마운드를 점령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활약을 펼쳐주고 있고, 평균 자책점 다승 8삼진, 여기에 또 WHIP까지 현재 1위를 달리고 있는 수아레스 선수입니다.